축복을 누리는 거 다 중요하죠. 그러나 중요한 거는 우리 교회가 지속적인 전도, 그리고 지속적인 말씀 운동이 일어나고 생명 운동이 일어나려면 무엇이 되면 먼저 교회 안의 흐름을 먼저 바꿔야 돼요. 안 그러면 좀 전도하다가 또 이제 어느 정도 시험 들거나 아니면 또 이제 뭔가 이렇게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뭔가 이렇게 막 변화가 없는 것 같으면 또 멈춰버리고 이게 이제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무엇이 돼야 되면 먼저 교회 안의 흐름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교회 와서 뭐 할 줄 아는 것도 없지만 잘하는 것도 별로 없지만 항상 무엇을 하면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도록 계속 말씀으로 자꾸 인도받도록 돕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예전에는 아무 행사도 안 했어요. 저는 거의. 이제 지금 조금씩 조금씩 이제 뭐 같이 식사도 하고 또 이제 교사들 이제 야외로도 나가고 여러 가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야외 예배도 드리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인도받으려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면, 말씀을 계속 심겨 넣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요. 듣든 안 듣든 계속 심겨 넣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서 변화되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말씀 속에서 힘을 얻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요, 이제 가는 곳마다 이제 빛이 되는 겁니다. 교회 안을요, 자꾸 바꿔야 됩니다. 이 교회를, 교회 안. 이 분위기를 바꿔야 돼요. 어떻게 바꾸느냐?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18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여기에 보니까요, 마가다락방 교회가 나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축복받은 마가다락방이잖아요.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다 눈치 보면서 떠나갔는데 이들은요, 떠나가지 않고 진짜 복음 안에서 교회를 지킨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요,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이 베드로가요, 이방인 집에 가가지고요, 식사를 하고 왔어요. 그 안에서 정말로 예수 믿고 복음 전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거보다도 왜 식사했느냐, 이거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서로서로 이제 성령 안에서 하, 진짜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렇게 하고서 넘어가긴 했지만 항상 모든 기준과 관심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왜 이방인들과 어울렸느냐? 우리가 그러잖아요. 지금도 뭐 비슷한 예를 들면, 아니 예수 믿는 장로가 술 친구하고 놀면서 술 먹는 그 자리에 가? 그러면요, 이제 막 동네방네 소문이 나요. 교회 안에서. 갈 수도 있죠. 저도 이제 예전에 교회 다니고 신학교 다닐 때 술집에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예? 가가지고요, 저는요, 음료수 먹었어요. 콜라 먹고, 사이다씩 먹고. 그러면 이제 눈치 봐요. 아니, 뭐 당신은 술 먹어라. 나는 음료수 먹을게. 제가 술을 한 번도 입에 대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음료수를 먹어요. 그러고서 이제 같이 대화하는 거예요. 물론 술 냄새는 진동 냄새 나는데, 근데요, 가는 거예요. 왜 가느냐? 빛을 발하는 거죠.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 무속집에 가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밥을 먹고 와? 절집에 가서 밥을 먹고 와? 옛날에 그랬거든요. 굉장히 그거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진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간다면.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 틀린 분위기죠. 두 번째, 오늘 갈라디아서 2장 10절에서 20절의 내용에 보면 갈라디아 교회 가가지고요, 마가다락방에 있는 그 몇 명의 사람들이 정말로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여기 가가지고요, 율법 지켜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켜라. 유대인의 법을. 선교지에 가가지고 율법 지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 쉬운 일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뭐냐? 율법보다 더 중요한 것이 보시면 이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복음으로 변화됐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어지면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가 되어지면요, 이들의 생각, 틀, 각인, 뿌리, 체질이 싹 바뀌기 시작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2장 26절에서 47절인가요? 45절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바로 너의 집에 사단이 있다는 거예요. 강한 자가 있다. 이 강한 자를 꺾어야지만 어떻게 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 말을 한 장본인이 예수님이 누구에게 얘기를 했느냐? 잘 믿는 유대인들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은 말씀을 잘 믿어. 그리고 율법도 잘 지켜. 근데 예수님이 오실 때는요, 그곳에 무엇이요? 사단의 집이 형성되어져 있다는 게 보이는 겁니다. 복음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열심히 자기가 깨끗하게 소제하고 정리하고 깨끗하게 마음을 비우고 깨끗하게 마음을 이렇게 정결하게 이제 살아가는데 43절에서 45절에 뭐라 했죠? 그 비고 소제된 곳에 일곱 귀신이 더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역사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윤리, 도덕 다 좋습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이요, 복음의 말씀이 없다. 결국에는요, 사단에게 이용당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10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죠. 바울이요, 뭐라 그랬냐면 고린도 교회요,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사단의 견고한 진을 파야 된다. 다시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가요, 구원을 받았어요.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를 세웠어요. 근데요, 이들이요, 예배를 드리고 구원의 은혜 속에 있었는데, 바울이 이제 현장에서 이렇게 선교 현장을 돌고 딱 보니까 무엇을 하면 우상숭배한 음식을 먹으면서 또한 어떻게 하면 우상을 들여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을 하냐면 구원은 받았는데 삶은 어떻게 되어지면 불신자와 똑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이거 깨트리는 거죠. 교회 안의 분위기를 바꾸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래야 되냐. 불신자가 우리 교회를 왔어요. 종교생활하다가 우리 교회를 왔어요. 시험 들고 낙심되어진 사람이 우리 교회를 왔어요. 딱 왔는데 교회 분위기가 여기도 예전에 다녔던 그 교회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어. 굉장히 율법 강조하고 윤리 도덕 강조하면서 진짜 중요한 건 자기 자신 속의 숨은 문제, 영적 문제, 진짜 자기가 갈급해 있는데 이 갈급한 이것을 해결하고 싶은데 여기에 대한 답은 하나도 못 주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실망하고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월계동 지역 우리가 저녁 9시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지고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요, 2024년도에 월계동 지역 무교 무신론자가 몇 프로라고요? 예? 50%예요.
기독교가요? 20%예요. 이 기독교 안에는 천주교도 있어요. 거기에는요, 이단들 교회도 같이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불교 17%예요. 그 기타 타종교의 이제 종교를 믿는 사람 13%예요. 50%가 무교라니까요. 노원구 쪽이에요. 무교, 무신론자가 60%예요. 아니, 그렇게 머리 좋다라고 하는 사람들, 젊은 사람들, 그랬던 굉장히 공부에 열정이 있는 사람들, 교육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서 아이들 잘 가르친다라고 좀 지적인 수준이 높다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 노원구 쪽에 많이 있습니다. 월계동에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죠? 교회를 안 다녀요. 중요한 건, 더 중요한 건 예전에 교회를 다녔는데 지금은 안 다닌다는 거예요. 지금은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걸 왜 믿냐는 거예요. 그게 월계동 지역 현장. 예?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죠? 이런 상태라는 거예요. 교회가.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지죠? 가도 답을 못 찾는 거죠. 이게 교회가 크고 작고 그래도 멋있고 좀 허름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뭔가 답을 얻어야 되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되냐? 정말로 이런 교회가 되면 안 됩니다. 이게 뭐냐? 사단이 만드는 망대라는 거예요. 이거를 깨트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무엇이 되면 복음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항상 복음의 중심을 가지고 우리가 말을 하고 복음 중심으로 사람을 보고 복음 중심으로 우리가 항상 어떤 곳에서든지 잘 인도받는 거예요. 복음이 뭐죠? 살리는 거예요. 내가 말 한마디도 살리는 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막내 아들이 운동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제가 이제 수요예배 때 오면서 이제 제 아들이 전화를 해서 아빠 왜? 그랬더니 저 오늘 또 운동하러 간다고. 그래. 근데 좀 늦을 거라고. 좀 멀리 간다고. <laughs> 왜냐면은 동네에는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좀 멀리 가서 좀 운동을 하고 오겠다라고. 알겠다. 지난번에 이제 운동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축구를 하고 왔는데, 아니 축구를 하고 왔는데 이 목에 손톱 자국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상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너 그게 뭐야? 그랬더니 축구를 했는데 이제 상대팀이 이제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잘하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수준이 자기네들하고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기를 딱 끝났네요. 경기를 끝나고서 이제 친구하고 같이 얘기를 하는데, 야, 저 사람들 진짜 축구 잘한다고. 그랬더니 의현이가 뭐라고 그랬냐. 옆에다 대고, 야, 네가 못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laughs> 네가 못하는 거야. 저 사람들이 잘하는 게 아니고 얘가 화가 난 거예요. 자존심 상해가지고 의현이가 이렇게 앞으로 가고 있는데 뒤통수를 주먹으로 빡 때리고 <laughs> 그리고 목을 잡아가지고 확 할켜버린 거예요. 아, 진짜로. 그래가지고 씩씩거리면서 그래 너도 싸웠냐 그랬더니 싸우진 않았다고. 잘했다. 근데 말 조심해라. <laughs> 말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맞는 말이라도 살리는 말을 해야 돼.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요, 농담이라고 하고 또한 뭔가 이렇게 쉽게 쉽게 말을 하는 것들이요, 상대방에게는 상처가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이요, 시험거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편하게 이야기를 할 때는 할 수는 있겠지만 항상 우리가 무엇을 하면 복음 중심으로, 언약 중심으로, 살리는 중심으로 우리가 인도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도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그러나 이제 그렇게 인도받으려고 하는 거죠. 이 분위기를 가지고 무엇을 하면 교회의 흐름을 이렇게 바꿔내는 거죠. 최고의 것으로 영혼을 살리는 겁니다. 그 최고의 것이 뭐죠? 우리가 가진 최고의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떠한 말씀이죠? 바로 창조의 말씀입니다. 반드시 성취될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이요? 바로 세계복음화할 말씀입니다. 어떠한 곳에서든지 복음화할 수 있는 말씀이죠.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전달하는 거예요. 이 분위기, 이 흐름을 바꿔가지고요. 복음 중심. 두 번째는 최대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겁니다. 그게 뭐죠? 기도입니다. 가는 곳마다요. 우리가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기도의 내용이 있어야 돼요. 여러 가지 다 기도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제 우리가 좀 정리한 게 있잖아요. 망대, 여정, 세 번째 이정표.
지금 새벽마다 계속 기도하고 있잖아요. 새벽에 이제 이제 하거나 새벽 예배 하고 나서 이제 기도 777 기도를 쭉 합니다. 그 목사님이 이제 젊은 목사님인데 이제 쭉 목소리를 가지고 해요. 근데 쭉 하는 거를 잘 들어보시고 또 글이 있으니까 또 보시고 좀 피곤하더라도 그래 또한 약간 비몽사몽간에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거를 계속 보면서요. 묵상해 보세요. 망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능력. 오늘도 내가 가야 될 모든 길들 속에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발판, 하나님이 주시는 신앙의 발판 가지고 흐름을 제대로 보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정말로 확신 가지고 정말로 기도하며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소서. 그리고요, 이정표. 우리의 방향은 항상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 사도행전의 역사에 그 방향이 나의 방향 되게 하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쭉. 그러고 나서 다른 기도 이제 하면 좋겠죠. 왜? 우리는요, 하나님이 주신 최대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뭐냐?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기도하면 된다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요. 그리고요, 최상의 것을 전달하는 겁니다. 뭐죠? 복음 전파입니다. 다시 하면 예수 그리스도죠. 그랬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빛의 망대를 세워가신다는 거죠. 237에. 오늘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정확하게 또 언약을 찾고 인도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 있는 흐름을 바꾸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좀 이렇게 분위기나 모든 것들을 말씀 중심으로 이렇게 쭉 가고 성도님들도 그런 중심과 인도 속에서 인도받고 있는데 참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왜냐하면 교회 안에 분위기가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이단들이나 신천지나 아니면은 하나님의 교회나 여호와 증인이나 다 뭘 공격하면요, 요거 가지고 공격해요. 자꾸. 그러고선 정말 우리를 넘어뜨리는데 복음만 없으니까 무너지는 거죠.
최고의 것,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이 주신 최대의 것, 기도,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최상의 것을 가지고 증인으로 서서 살리는 응답 누리는 귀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목회자, 중직자, 기관이 여기에 방향을 맞춰서 인도받는다. 그러면요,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정말 1000제자 100장, 100지교에 세워지는 응답 누리는 축복 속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복음의 빛을 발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고 교회 안의 흐름을 바꾸고 성삼위 하나님의 충만한 비밀 속으로 들어가는 시간 되게 하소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30.